예, 유튜브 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처님의 전번 시간에 이어서 부처님의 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공유해 보고자 하겠습니다. 요즘 주위에 이렇게 보면은 젊으신 분들도 이렇게 암에 걸려서 아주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울증에 걸려서 심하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자기의 마음을 닦지 않고 또 자기의 마음이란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잘 모르고 그냥 또한 달리 이야기하면 부처님의 연기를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는 데 대해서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어떤 환경과 어떤 다른 사람으로부터 고통과 힘든 일이 생기면 대부분 상대 때문에 내가 고통을 받는다. 어떤 환경, 주위의 환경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받는다. 이렇게 나를 떠나서 객관적인 입장의 원인으로 이런 일이 생긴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받치고, 그 스트레스가 받쳐 있는 동안에는 우리 몸에 독이 생기고, 그 독으로 인해서 피가 탁해지고, 피가 탁해지면 몸이 나빠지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몸이 나빠지면 또 마음이 자꾸 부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나고, 부정적으로 생각이 나면 또 몸이 나빠지고, 이런 일들이 계속되다 보면 끝내는 암이 생기거나 아니면 우울증으로 여러 가지 극단적인 선택으로 불행한 인생을 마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옛날 부처님 계실 적에 설화를 오늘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
소 한 마리가 사람을 3명을 죽였습니다. 이런 설화입니다. 내용이. 어느 날 부처님 살아 생시에 어느 마을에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소가 하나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소도 잘생기고 잘 크고 또 영리하고 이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소를 구경하기 위해서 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소를 구경하며 어루만지다가 그 소 뿔에 받쳐서 죽었습니다. 사건이 터진 거죠. 그러니까 그 소 주인은 그 사건을 무마도 해야 되고 또 사람을 죽인 소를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시장에 내다 팔아버렸습니다. 그 소가 또 멋지게 생기기 때문에 좀 싸게 팔았겠죠. 그 소를 사가지고 가서 키우던 사람이 어느 날 또랑에 물을 먹이기 위해서 소비를 끌고 내려가다가 그 소 뿔에 받쳐서 또 죽었습니다. 그 감격을 한 가족들이 그 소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살을 내다 팔았습니다. 시장에. 그런데 그 소 대가리를 사가지고 집에서 가서 가족들과 고아 먹을 거라고 사가던 사람이 가다가 힘이 들어서 어느 나무 밑에 나무 가지에 소 대가리를 걸어놓고 밑에서 잠시 앉아서 휴식을 취하다가 잠이 깜빡 들었습니다. 그 사이에 소 대가리가 떨어져서 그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소 한 마리로 인해서 세 사람이 죽은 사건이 일어나서 주위에 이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정말 이건 희귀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때 당시는 사람이 알 수 없는 그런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부처님을 찾아가서 물어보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의논을 한 결과 부처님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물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먼 옛날에 한 할머니가 노파가 어떤 고개에 주막을 차려놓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밥을 제공하고 술을 제공하고 또 잠자리도 제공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사냥을 하는 포수 세 사람이 그 주막에 들려서 사냥을 하면서 일주일간 먹고 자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가 시장 간 틈을 타서 이 세 포수가 그 숙박비를 내지 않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이 할머니는 그 사실을 알고 너무 화가 나서 짐작컨대 어디로 갔겠다는 것을 알고 쫓아갔습니다. 마침 가니까 거기에 세 포수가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돈을 주지 않고 도망을 갔느냐 하고 돈을 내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 포수들이 돈을 주지 않았느냐고, 이 할머니가 노망이 들었나, 돈을 주었는데 왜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또 이 행패를 부리냐고 오히려 되레 화를 내고 고함을 칩니다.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 누구 말이 옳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파가 너무너무 화가 나서 그때 이런 악담을 합니다. 내가 지금 힘이 없어서 이렇게 당하지만 차후에 내가 힘이 생긴다면 너희들 셋은 내가 바로 죽일 것이야. 이런 악담을 합니다. 그 악담한 갑으로 이 할머니는 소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소로 인해서 죽은 세 사람은 할머니에게 일주일 동안 먹은 그 돈을 갚지 않고 오히려 노망이라고 엎어 씌운 그 갑으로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 소로 인해서 죽음을 당했다. 이렇게 부처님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듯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 사실을 믿는다면, 또 믿고 내가 생활 속에 이행을 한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 고통, 즐거움 이런 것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먼 과거 전생으로부터 지어온 어떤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일어나는 것이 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농부가 봄에 씨를 뿌려서 가을에 수확을 거두듯이 팥을 심으면 팥이 가을에 날 것이고, 물론 중간에 또 잘 가꾸어야 되겠죠. 콩을 심으면 가을에 콩이 납니다. 이 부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행한다면 지금 이 순간에 고통은 인욕으로서 인욕바라밀 하고, 왜? 내 탓으로 돌리고, 과거에 내가 알지 못해서 그렇지 원인을 지어놔서 이런 고통이 내게 오는구나 하고 인욕으로 인욕바라밀로서 넘어가고, 또 내 욕심을 채우려고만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할 것이 아니라 나를 떠난 상대를 위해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보시라고 합니다. 그렇게 보시바라밀을 하고, 이렇게 우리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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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을 살아간다면 이 원인으로 해서 내일, 모레, 한 달 후, 1년 후, 10년 후가 우리의 좋은 것이 수확이 돼서 우리에게 오지 않겠느냐. 이것이 미래의 우리의 인생이 아니겠느냐. 내가 지금 돈을 모으기 위해서 남들에게 많은 고통을 주고 어려움을 주고 이렇게 돈을 모으면 잘 살겠지 하지만 10년 후에 5년 후에 사기꾼을 만나고 도둑놈을 만나고 강도를 만나서 그렇게 남을 괴롭히고 모으고 모으고 한 재산을 하루아침에 날아갈 수도 있고, 또 그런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피가 탁해져서 몸에 병이 생겨서 그냥 병원비로 날아갈 수도 있고 또 죽을 수도 있고, 이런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우리가 꼭 5년 후, 10년 후, 20년 후에 미래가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돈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정정당당하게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 부처님의 육바라밀을 생각하고 닦아가면서 그 선 아래서 우리가 생활을 해 나가다 보면 비록 100만 원 벌 것 10만 원 벌더라도, 10만 원 벌 것 10,000원 벌더라도 내일 1년, 5년, 10년 후에 나의 인생을 보장할 수 있지 않느냐. 궁극에는 우리가 깨달음의 경지에 간다 하더라도 그 전에 우리의 인생이 좀 달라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유튜브 불자 여러분, 지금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저는 제가 어렸을 때는 라면을 하나 맘 놓고 먹지 못하는 그런 시절에 살았습니다. 쌀밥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요즘은 그렇게 내 먹고 싶은 것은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까? 세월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를 생각한다면 지금 이 순간들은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려움들이 많이 있더라도 우리가 내가 내게 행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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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여건을 자꾸 만들어서 자기가 자기에게 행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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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가슴이 편안하고 또 마음이 편안하면 피가 맑아지고 기가 맑아지고 피가 맑아지고 그로 인해서 몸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는 자연의 순리와 똑같습니다. 자, 이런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부처님 전에 두 손 모으면서 오늘 이만 줄입니다.